여러분, 혹시 광활한 북미 대륙, 그러니까 문명과 야생이 정말 격렬하게 충돌하던 십팔 세기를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바로 그 시대를 배경으로 미국 문학의 역사를 바꾼 소설이 한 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파고 들어볼 이야기, 바로 제임스 페니모어 쿠퍼의 모히칸족의 최후입니다. 때는 천칠백오십칠 년이에요. 북미 대륙의 패권을 두고 영국과 프랑스가, 또 그들과 손잡은 원주민 부족들이 정말 치열하게 싸우던 프랑스 인디언 전쟁이 한창일 때죠. 이야기는 우리를 문명의 손길이라고는 전혀 닿지 않은 원시의 땅, 말 그대로 끝없는 숲으로 데려갑니다. 여긴 정말 한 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곳이고 어디에 숨어 있을지 모르는 무자비한 적들의 위협이 늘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아주 위험한 공간입니다. 자, 이 위험천만한 여정의 한가운데에 젊고 용감한 영국 장교 던컨 헤이워드 소령이 있습니다. 그에게 주어진 임무가 뭐냐면요. 바로 몰로 대령의 두 딸 코라와 앨리스를 아버지가 있는 윌리엄 헨리 요새까지 안전하게 모시는 거예요. 이들의 운명을 함께할 일행은 이렇게 구성됩니다. 좀 불같은 성격이지만 강인한 언니 코라, 그리고 섬세하고 여린 동생 앨리스. 성격이 참 다르죠? 그리고 이 낯선 땅에서 그들의 유일한 희망처럼 보이는 길잡이, 휴런족의 마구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구아라는 인물 스스로를 교활한 여우라고 부르거든요. 겉보기엔 길을 아주 잘하는 것 같은데 그 눈빛이나 말투에서 어딘가 모르게 서늘함이 느껴져요. 멀로가 기다리고 있을 때 나한텐 밤은 낮이나 마찬가지다. 이 말 대체 무슨 뜻일까요? 뭔가 쎄하죠? 자, 이 이야기의 갈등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당시의 복잡한 상황을 좀 알아야 해요. 아메리카 원주민 부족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영국 아니면 프랑스 둘 중 한 편에 서야만 했어요. 그래서 명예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히칸족과 델라웨어족은 영국 편에 서고 호전적인 휴런족과 밍고족은 프랑스 편에 서서 서로에게 칼을 겨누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결국 그 불길한 예감은 현실이 됩니다. 마구아는 일행을 안전한 길이 아니라 적들이 기다리는 함정으로 이끌고 말죠. 바로 이 순간 멀로 대령을 향한 그의 그 불타는 복수심이 드디어 그 추악한 본 모습을 드러내는 겁니다. 좁고 막다른 길, 사방에서 적들이 덮쳐오고 모든 희망이 사라졌다고 생각한 바로 그 순간, 숲의 고요함을 깨는 총성과 함께 전혀 예상치 못한 구원자들이 나타납니다. 바로 이 순간 미국 문학사에서 정말 가장 빛나는 영웅들이 역사의 무대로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호크아이. 백인으로 태어났지만 평생을 원주민들과 함께 살면서 숲의 지혜를 터득한 그야말로 전설적인 명사수죠. 그는 문명과 야생 그 어느 쪽에도 온전히 속하지 못한 채 오직 자신만의 법칙으로 살아가는 그런 고독한 영웅이에요. 호크아이 곁에는 그의 평생의 동지, 모히칸족의 마지막 추장인 칭가치쿡과 그의 아들 웅카스가 있습니다.
인종과 문화를 뛰어넘어서 피보다 더 진한 우정으로 맺어진 이 세 사람이야말로 이 험난한 황야를 헤쳐나갈 유일한 희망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세 영웅은 순식간에 마구아의 부하들을 물리치고 일행을 이끌어서 거대한 폭포 뒤에 숨겨진 비밀 동굴로 피신합니다. 잠시 숨을 돌리나 싶었지만 끈질긴 휴런족이 그들의 흔적을 놓치지 않고 동굴을 포위하면서 정말 숨막히는 대치가 시작되죠. 호크아이는 나와 친가치국 같은 늙은 여우는 구멍 하나뿐인 굴에는 잘 안 잡힌다며 자신만만하게 말하지만 동굴 밖에서 들려오는 적들의 함성 소리는 이 위기가 결코 쉽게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걸 알려줍니다. 동굴에서 탈출한 뒤 일행은 마침내 윌리엄 헨리 요새에 도착하는데요. 하지만 그들을 기다리는 건 더 큰 비극이었습니다. 프랑스군에 의해 요새는 이미 함락된 상태였고 항복한 영국군과 민간인들이 프랑스의 동맹인 원주민 전사들에게 무참히 학살당하는 역사상 최악의 참극이 벌어지고 맙니다. 정말 비명과 피가 난무하는 아비규환 속에서 마구아는 이 순간만을 기다렸다는 듯 나타나죠. 그리고는 자신의 오랜 복수 대상이었던 코라와 앨리스를 납치해서 다시 깊은 숲속으로 유유히 사라져버립니다. 자, 이제 모든 이야기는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 달려갑니다. 사랑하는 여인을 구하려는 헤이워드, 친구의 딸들을 지키려는 호크아이와 모히칸족, 그리고 모든 것을 잃은 아버지, 멀로 대령까지. 모두가 자매를 구하기 위해 목숨을 건 추격을 시작하는 거죠. 추격은 적들의 심장부, 바로 휴런족의 마을까지 이어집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수록 공기는 점점 무거워지고 이제 모든 것을 건 피할 수 없는 마지막 대결의 순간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침내 마주한 마구아는 코라에게 아주 굴욕적인 제안을 합니다. 자기 아내가 되어 살아남던지 아니면 죽던지 선택하라는 거죠. 하지만 코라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아요. 죽음 앞에서도 자신의 존엄을 지키면서 그의 제안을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바로 그 순간 코라를 마음에 품고 있었던 날랜 사슴 웅카스가 분노하며 절벽을 뛰어넘습니다. 그는 사랑하는 여인을 지키기 위해 수적으로 완전히 불리한 상황인데도 망설임 없이 마구아에게 칼을 겨눕니다. 하지만 그 영웅적인 저항도 잠시, 웅카스는 적의 칼에 쓰러지고 맙니다. 그리고 이어진 혼란 속에서 코라 역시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하죠. 이 모든 걸 지켜본 호크아이는 분노의 총탄으로 도망치던 마구아의 심장을 꿰뚫으면서 이 길고 잔인했던 복수극에 막을 내립니다. 모든 싸움이 끝났지만 승자도 패자도 없는 이 황야에는 깊은 슬픔만이 남았습니다.
남은 사람들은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나보내야 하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마주하게 된 거죠. 델라웨어 부족은 백인 여성이었던 코라를 위해 자신들의 전통에 따라 성대한 장례식을 치러줍니다. 대지의 현자께서 그녀를 마음 맞는 영혼들을 만나 영원히 행복할 수 있는 곳으로 옮겨 심으셨네. 그녀의 용기와 고결한 정신을 기리는 노랫소리가 숲 전체에 깊은 울림으로 퍼져나갑니다. 하지만 아들을 잃은 아버지 칭가치국의 슬픔은 그 무엇으로도 위로받을 수가 없어요. 그는 이제 자신이야말로 고귀했던 모히칸족의 정말 마지막 생존자라는 걸 직감합니다. 나는 창백한 얼굴들의 개간지에 껍질 벗겨진 소나무일 뿐 내 종족은 나는 홀로 남았노라. 정말 가슴 아픈 말이죠. 바로 그때 그의 곁을 지키던 호크아이가 나지막히 말합니다. 아니, 주장님, 혼자가 아니오. 모든 것을 잃은 절망의 순간에 인종과 혈통을 넘어선 두 사람의 이 굳건한 우정이야말로 이 비극적인 이야기 속에 남은 한 줄기 희망의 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시대가 저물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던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과연 무엇이 사라지지 않고 영원히 남는 가치일까요? 모히칸족의 최후가 우리에게 던지는 이 묵직한 질문에 대해 여러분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